네, 한국 귀국 후 어느덧 한 달이라는 시간이 벌써 훌쩍 지났습니다. 일본에서 처음 한국으로 넘어올 때만 해도 이것저것 걱정이 많았는데 막상 한 달 정도 살아보니 뭐 저는 그렇다 치고 시호가 엄청 적응이 빠르더라고요.
뭐하노?
오빠, 여기 앉아봐. 달달할 튀긴다. 맛있다.
이게 완전 부산 아줌마가 다 됐노 이거.
온돌 바닥엔 디비 누워갖고 귤 까먹고 있는 모습이 그냥 영락없는 부산 아지매 그 자체인데요.
이게 내 몸 빼바지 이거 촌스러워서 안 입는다더만 잘 입고 있노.
너무 편해!
편하지 이거.
안에 기모로도 있고 따뜻하고 이게 엄청 늘어나니까 그냥 완전 인생 바지다, 인생 바지.
근데 시호 다리가 좀 신기하다. 이 약간 U자형이야 이렇게. 좀 무서운데 다리가?
맞지?
어.
바지 때문이다, 바지 때문에.
잘 어울린다 시호야.
오빠 이거 귤 먹어봐.
맛있어? 달아?
달아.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해. 맛있지?
어, 달달하다.
맛있지? 아, 따뜻해. 한국은 있잖아, 오빠. 온돌이라는 게 있잖아. 그 원래 일본에서는 거실에만 온돌이 있거든?
응.
있는 집은.
그치.
근데 한국은 모든 방에 있으니까 이게 원래 일본에서는 추우면은 아래 暖房つけるじゃん。
응.
暖房つけたらすぐあったかくなるけど、その分めっちゃ乾燥するじゃん、顔も。
건조해지지.
だからなんかあんまつけたくなくてつけてなかったじゃん。だけど韓国はこうやって床が뜨끈뜨끈하게 따뜻해가지고 어느 방에 있든 건조감 없이 따뜻하게 있을 수가 있어. 나 이게 진짜 대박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예전에 한국 살았을 땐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몰랐거든.
그치?
근데 일본 가니까 이 온돌 시스템이 얼마나 겨울에 유용한지 알겠더라고.
그니까 거실에 말고는 어디 못 가, 다른 방에.
이건 일본에 한 번이라도 살아본 한국인이라면 정말 공감할 만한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본에선 집이 너무 추워가지고 패딩에 수면 양말을 신고 겨울을 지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요. 진짜 온돌 시스템은 미쳤습니다.
시호야, 이거는 근데 내가 하려고 했는데 맨날 네가 하고 있노. 가져와 이거.
오빠, 아 우리 결혼했는데 니께 내게 어딨노?
이럴 때만 자기 거 자체.
<laughs>
슬룸에서 지원받은 목베개 프로라는 제품인데요. 찾아보니까 리뷰도 되게 좋고 카카오톡 선물하기 일 위더라고요. 한국에 온 김에 건강 좀 챙겨보려고 쟁겨뒀는데 시오 이놈의 가시나가 어떻게 찾아서 쓰고 있더라고요.
와, 근데 진짜 쓸 때마다 마지데 이 뭔가 마사지기 보통 엄청 쿵쿵거리잖아. 좀 나 피부도 약해가지고 너무 아팠거든? 근데 이거는 저자극이야. 그래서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 잠 온다, 오빠. 이거 강도 조절도 삼 단계로 되거든. 그래서 그날 기분에 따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 이 빨간 불 지금 돼 있잖아.
어.
이건 따뜻해지는 거야. 그래서 지금 바닥에 온돌이랑 같이 이걸 쓰면은 그냥 찰떡이야. え、マジで超あったかくてさ, 그 특히나 몸이 항상 차갑잖아. 허리도 아프고 해서 이렇게 좀 따뜻한 거 받치고 있으면 풀어, 풀어줘.
근데 진짜로 이 목베개 프로는 탄성 좋은 메모리 폼이라 그런지 그냥 누워만 있어도 너무 편안했습니다.
오빠도 좀만 하자.
아, 지금 딱 좋은데.
이건 허리베개 프로라고 목베개랑 세트인데 이것도 마사지랑 온열 기능이 다 있어서 요즘 정말 애용하고 있는 꿀템입니다. 누워서 잘 때도 그렇고 허리를 바른 자세로 잘 잡아줘서 의자에 앉아 오랜 시간 편집할 때 써주면 자세 교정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특히 이 추운 겨울에 온열 기능까지 있는 건 진짜 만능인 것 같습니다.
아, 한국은 이 맛이지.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어머님.
안녕.
뭘 그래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요, 근데?
맛있는 거.
시호가 엄마 주려고 프렌치 토스트 만들었던데?
맛있, 맛있는 거 먹고 있었네. 이거 그거 뭐야? 어디 빵이고 성심당빵.
어?
어, 응, 응.
숙모가 사온 거야?
음.
어, 이것도 뭐 부산에서 그치?
예, 감사합니다. 많이.
뭐 올 때마다 맨날 뭐 사오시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모든 어머니 특징이다, 저거.
그 점심 드셨어요?
응, 이거 먹고 왔어.
달걀이랑 이제 생크림이랑 설탕이랑 바닐라 에센스 넣고.
응, 응, 응. 요리 잘하네.
아니에요.
뭔데? 정확하게 어떻게 된 건데? 갑자기 오늘 전화 왔는데 이빨 부러졌다는 거야. 어, 유정이랑 싸웠나 싶어갖고 처음에 뭐지 싶었는데 유정이랑 <laughs>
뭐, 응, 어제 새벽에 꿈에 아빠 나타나 보고 사갔다, 많이 사갔다 이러는 거야.
서, 썩었다고요?
이제 늙, 늙었다는 늙었다는 거지.
이제 어
아, 썩었다고.
아니 썩은 게 아니라 삭았다.
부산말 사갔다.
얼굴이 삭았다 하거든.
아, 상했다. 예, 예, 예.
응, 응, 상했다 뜻이지. 아빠가 꿈에 나오긴 나와도 왜 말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음.
음.
음, 어제 새벽에 나와 사갔다 사갔다 그 소리를 몇 번을 하는 거야. 그 뒤에는 뭐 별 그거 없고 그냥 음, 꿈이 깼는데 이 느낌 좀 이상해. 그래서 꿈이 툭 떨어지고 응.
진짜요?
이가 사갔던 거야.
그게 상, 상해서
이가 사갔던 거야.
그걸 아버님 알려주신 거예요?
응.
좀 소름 돋는데?
멀리서도 내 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 나도 왜 어제 이 딱 빠지고 나니 너무 놀란 거야. 소름 돋게 치는 거야.
아 이게 그 말이구나.
응. 난 계속 사갔다 해서 나보고 늙었다는 소리를 그걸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가 툭 빠지고 나니까 아, 사갔네 <laughs> 싶은 거야. 아, 이걸 보고 사갔다 했구나.
와.
그 뭐 사갔다 사갔다 외에는 말 없었어요? 그게 끝이었어? 꿈에서? 아버지는 그럼 항상 옆에 있다는 소리야.
음. 지켜보고 계시네.
아, 제발 지켜봤으면 좋겠는데. 부담된다.
이십사 시간 계속 지켜보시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 뭘 하든지 엄마 아빠가 볼까봐 난 부담스럽다.
잘해라.
어?
그러니까 잘해라고. 아빠한테 부끄럽지 않게. 항상 걱정이 되겠지. 아빠도.
음.
엄마 홀로 남아 어, 갔으니까.
너무 갑자기.
근데 진짜로 뭔가 안 보이는 뭔가 있긴 있나 보다.
될 거야. 음.
미신이라든지. 어쨌든 아버지는 엄마 꿈에도 계속 나오고 항상 어디서 지켜보고 있나 봐. 나중에 몇십 년 뒤에 아버지 만나면은 첫 마디 뭐라 할 건데?
첫 마디 뭐 하실 거예요?
<laughs> 몰라.
잠깐. 응. 뭔가 어디선가 아빠가 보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그러니까 항상 뭔가 좀 정직하게 살아야 될 것 같다는
음, 저,
생각이 든다. 우리 이제 좀 슬픈 얘기는 그만하고.
시우 한국 와가지고 이 주 반 지났는데 좀 어때?
음, 아직까지는 너무 좋아요.
다행.
어머님도 근처에 계시니까 뭐 바로 만나자 하면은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근데 어디서는 시어머니가 근처에 있으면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야. 좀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야 돼.
아, 그런 말은 있지. 근데 그렇게 부담을 안 주셔.
어머니가.
그렇지 않아? 오빠가 생각해봐도.
각자 도생 아이가. <laughs> 가까이에 있어.
그러니까 최대한 엄마가 이제 시호를 이제 부담을 안 주려고 하는 것 같아.
그럼
그래. 꼭 봐야 될 때만 보면 되지 뭐.
아, 어머님 잠시만요. 제가 드릴 게 있어요.
진짜.
네.
뭘까?
어머님 안녕하세요. 시어예요. 저를 항상 많이 잘 챙겨주시고 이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어머님께 항상 이쁨 받는 좋은 며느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꼭 설날이라 어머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머님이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앞으로 좋은 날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머님. 짠! 엄청 크죠?
뭐야?
제가 항상 어머님한테 받기만 해가지고 이번에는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이사할 때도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음.
이사 준비. 허리도 아프시다고 하셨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게 약간 온열 기능도 있고 마사지 기기인데 잘 때 엄마 요새 이제 허리도 안 좋다 해가지고 시호가 우리 쓰려고 한 거를 어머니한테 주려고 해네.
음. 진짜.
네요.
어, 직접 한번 써보면 또 다를 거야.
엄마야, 엄마 허리에 딱 맞네. 이거 세트가 이렇게.
허리랑 목이랑 세트여서 자기 전에 엄마 딱 마-, 마사지 받으면서 자면 돼.
야, 이거 해보니까 목이 진짜 편안하다.
그쵸.
그리고 또 너무 따뜻해. 엄마 원래 목하고 어깨하고 아픈데 이거 하니까 시원하게 풀리네.
다행이다, 엄마 마음에 들어해서.
음.
이거 나 가져가도 돼?
네, 당연하죠. 제가 한 세트 더 있거든요. 저는 그거 쓰면 되고.
아, 이거 시호 내 거는?
오빠 거? 오빠는 내가 손으로 마사지 해줄게.
아, 니 손보다 난 이게 더 시원한데 나도 이걸로 하고 싶어.
그건 그래.
쉬어.
<laughs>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또 놀러오세요, 엄마.
그리고 이거 감사 편지를 썼거든요.
음.
이따가 좀 읽어보세요.
아, 진짜 고마워.
네.
잘 쓸게.
네.
겨울 최고 최고 아이템이다.
<laughs> 네,
간다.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엄마.
감사합니다.
아, 잘 있어.
네. 조심히 가세요.
어.
자, 이제 어머님은 가시고 이제 아까 오실 때 이거 수육을, 수육이랑 이거 국물을 가져다 주셨거든요. 항상 맛있는 거를 이렇게 항상 갖다 주시고 이렇게 저희는 먹고 <laughs> 이거는 좀 양이 많으니까 먹을 만큼만 덜어서 아직은 그렇게 배가 많이는 안 고파서 이렇게 조금만 먹을게요. 오, 부추, 마늘도 있고 쌈장 하나만 먹어볼까? 음, 맛있다.
맛있겠다, 김치가.
이거 깍두기 맛있어. 되게 수육이랑 먹으면 맛있어.
자, 아까 엄마가 가져다 주신 곰탕?
일단 국물이랑 수육인가?
근데 이거를 그 우리 숙모가 엄마한테 줘가지고 엄마가 가져다 준 거라는데 감사 인사를 전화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맞아, 들었어.
여보세요?
응, 응, 준성아.
아, 숙모. 아, 다름이 아니라 오늘 그 엄마, 엄마가 이거 집에 곰탕 가져다 주셔가지고 숙모, 숙모가 이거 챙겨 오셨다고.
응. 어어어어, 곰탕하고. 응, 어, 어, 어.
이거 어디 거예요?
그거 우리 엄마 집 앞에. <laughs>
아, 울산에 파는 거예요?
어, 울산에서 우리 엄마 집 앞에 있는 곰탕집에서 포장해 간 거야.
네. 아, 정말요? 진하게 맛있네요.
맛있어? 그래?
네.
다음에도 사갈까?
고기도 되게 맛있었고 시호도 곰탕 원래 좋아하거든요. 시호도 고맙다고 했어요.
아, 진짜. 음, 어, 아니요.
안녕하세요.
오늘 못 봐서 너무 아쉬워요.
<laughs> 그니까요, 다음에 그 여기 오세요.
집에 한번 놀러 오세요.
네.
우리 어차피 명절에 갈 것 같은데, 근데 가도 돼요?
네네, 그때 봬요. 아, 당연하죠. 언제든지 오세요.
어, 알았어요. <laughs> 예, 신난다.
네. <laughs> 여기 오시면은 제가 뭐, 잘 못하지만 요리 <laughs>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오케이. 안 해줘도 돼요.
<laughs>
<laughs> 내가 사갈 거야. 곰탕 포장해 갈 거야.
어쨌든 숙모 오늘 맛있게 잘 먹을게요, 저녁.
어, 그래, 고마워.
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응, 그래.
숙모 진짜 성격 좋으신 것 같아요.
음, 밝으시고.
이 영상을 아마 숙모가 보려나?
보시려나?
부끄러워하시고 계시겠지. <laughs>
<laughs> 맛있다, 수육.
아니, 이 소스가 진짜 맛있네요.
한국에는 먹을 걸 진짜 많이 나눠주시잖아.
그렇지, 원래 이웃끼리도 엄청 많이 나눠주거든.
응, 응.
일본에도 근데 그런 게 있긴 하지. 이제 옆에 집이면 오늘 저녁 만든 거 좀 드리고.
아, 있지, 있지. 그, 아, 그거는 안 하는데. 그냥 만든 거는 안 줘.
어, 진짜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카레라이스를 많이 만들었다. 그러면 우리는 옆집에 드려.
음, 진짜?
친한 이웃분들한테.
일본은 그런 거 없다. 한국 정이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 그게.
여러분들 이게 진짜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이 소스가 약간 와사비 마늘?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고기에서 냄새 하나도 안 난다.
응.
진짜 먹는 건 너무 만족합니다, 한국 와서.
이게 제일 맛있다.
소스?
음.
진짜 밥하고 비벼 먹는 게 맛있겠다, 이 소스.
음.
맛있어?
음.
음.
지금 씻고 이제 스킨케어를 이제 중간까지 했는데 뭔가 부산에 이 주 정도 있으면서 도쿄랑 날씨가 딱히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뭔가 생각해보니까. 물론 한국이 좀 더 춥긴 한데 패딩 입고 나가니까 그냥 따뜻했어요. 저는 이거 이하다 크리아밤 건조한 게 좀 신경 쓰이는 부분에 이렇게 좀 더 바르고 하면은 내일 아침까지도 엄청 촉촉합니다, 피부가. 자, 이렇게 스킨케어는 끝냈고 머리를 말리고 오겠습니다. 이제 오늘 피곤하니까 자야겠다.
야, 시호. 무릉도 이제.
무른도이?
무릉, 무릉도원 이제.
무른도. 나 한국에 오니까 삶의 질이 진짜 오른 것 같아.
그래 보여. 오늘 오빠가 쓸 거니까 이제 줘.
<laughs> 안 돼, 오늘은 내가 좀 허리가 아프고 피곤하니까 오늘은 내가 쓰고 하루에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쓰자, 어때?
오빠가 쓰려고 구했는데 이거를 시호가 완전 시호가 돼버렸는데.
아니, 하루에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면은 반반이야.
그래, 그러면 내일은 꼭 내가 써야 된다.
알았다. 자기 전에 차 한 잔 마시고 자야겠다. 이거 허브티 진짜 맛있다. 자기 전에 따뜻한 거 마시면 진짜 잠이 오거든. 자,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제 곧 설날이잖아요. 이제 뭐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께 선물을 드리는 시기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한 슬룸 쪽에서 헤이킨 구독자 한정으로 대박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와!
저희가 오늘 소개한 목베개 프로랑 허리베개 프로, 그리고 하루 끝차, 그리고 쇼핑백이랑 감사카드까지 같이 챙겨드립니다. 완전 대박이지 않아요? 이렇게 많이 주시고 또 할인까지 들어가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이걸 마시고 아까 했던 마사지를 마저 하고 티비를 보면서 잠들어야겠어요. <laughs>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